보면 이게 뭔 말인가 싶을 수도 있죠. 그죠? 그럼 얘를 우리가 A라고 보고 얘를 B라고 한번 봅시다. 지금 우리한테 지금 A 세제곱, B 세제곱 하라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거는 AB의 세제곱과 같은데 지금 현재 AB 얘하고 얘 곱하면 뭡니까? 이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거든. 이거에 세제곱을 해라. 자, 그러면 x 6제곱 마이너스 3x제곱 y제곱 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 6제곱, 이게 공식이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 전개 보면 x 6제곱 마이너스 3x 4제곱 y제곱 플러스 3 x제곱 y 4제곱 마이너스 y 6제곱. 정답이 자 4번입니다. 자, 우리는 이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a-b의 세제곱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-b 마이너스 b 세제곱, 이 공식을 지금 여기에서 적용시킨 겁니다. 이렇게 보면 정답이 4번인 걸 알 수 있습니다.